크리스토퍼 컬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으로 항해할 때 인어를 목격한 기록이 있습니다. 인어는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어. 오히려 남성적이었지.
What?
당연하지요. 그들은 바로 이 귀여운 매너티였으니까요. 매너티는 큰 덩치와는 달리 귀여운 얼굴과 순한 성격을 가진 초식 해양 포유류입니다. 한국에서는 바다소라고 해서 해우라고도 불립니다. 매너티와 함께 수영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걸프만 지역에 있는 매너티들은 겨울 동안 생존을 위해서 약 육백여 마리들이 이곳 크리스탈 리버로 이동해 옵니다. 플로리다 Kings Bay 동쪽에 위치한 Three Sisters Springs에서는 매너티와 함께 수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매우 호기심이 강하여 인간들과의 교류를 즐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스노클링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오기도 한대요. 멸종위기에 처한 매너티들은 플로리다 해우 보호법에 따라서 괴롭히거나 만지는 것은 불법입니다. 커다랗고 느린 몸짓 때문에 둔해 보이기도 하지만 돌고래만큼 똑똑한 친구들이라 합니다. 평균 성인 해우의 길이는 약 삼 미터이고 무게는 삼백육십에서 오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어, 말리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로 마킹제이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